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일일 월요일 오전 열한 시를 넘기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에는 장기표의 직격 시간, 장기표 동지께서 나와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의 첫 화두는 지난 주말에 바이든 정부가 들어서고 북핵 특사로 성김, 원래 한국인이죠. 주한대사를 했던 성김 씨를 북한 문제 특사로 임명하고, 그 바이든 정부의 북핵 정책이 어떤 것인지 이제 뚜껑을 열 단계에 왔는데, 우리 한국 국민으로서는 굉장히 우려할 부분도 있지 않나. 바이든 정부도 결국 북핵을 종국적으로 용인하는 쪽의 정책을 취하지 않는 그 우려를 하는 전문가들이 많은데, 이 문제 전반에 대해서 장 대표께서 오랫동안 많이 연찬을 하셨으니까 한번 견해를 밝혀주시죠.
예. 예, 지금 이제 성김 북한 핵 문제 이 특별대표가요, 한국에 와가지고 이 한미일 간에 이 북한 핵 문제에 대한 대책을 조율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흔히 그 바이든 정부의 대북, 대북한 핵 정책은 아마 트럼프식의 일괄 타결 방법도 아닐 것이고, 또 오바마 정부 때의 전략적 인내도 아닐 것이다. 아마 뭐 그 중간쯤이 되지 않겠냐, 뭐 이런 말들을 하는데요. 저는 이거, 이런 이 분석은 그야말로 별로 적절치 못한 분석이라고 생각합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우리나라, 특히 우리 정부가 알아야 될 것은 미국은 기본적으로 북한의 핵무기 보유를 용인할 가능성이 굉장히 크고 또 실제로 또 용인하고 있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인식해야 됩니다. 이걸 인식한다면요, 우리는 이 북한 핵 문제에 대한 대책이 같을 수가 없습니다. 미국은 인정, 미국이 인정한다고 해서, 즉 핵무기 보유를 인정한다고 해서 우리가 이걸 인정해가 되겠습니까? 그런데 이 문재인 정권은 맨날 미국만 쳐다보고 있습니다. 미국만. 사실은 미국만 쳐다본다면 그것도 또 약과입니다. 미국만 쳐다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미국으로 하여금 핵무기 보유를 용인하도록끔 슬슬 바람잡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말하자면 유엔의 대북 제재지만 실제로는 미국이 주도하는 대북 제재인데, 이 대북 제재 좀 완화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노력이라, 노력이나 하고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이 도대체 이 대한민국 정부가요, 대한민국 대통령이 북한의 핵무기 보유를 용인하는 방향으로 노력하면 이게 이 사람이 이게 대한민국 대통령 맞습니까, 이게?
그런 점에서 정말 이 문재인 정권, 문재인 정부, 문재인 대통령 큰 문제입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좀 국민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미국은 보통 이제 많은 이 국민들은 아, 미국이 굉장히 핵무기 보유를 반대하는 거 아니냐. 어? 아, 그동안에 계속 미국의 핵무기 폐기를 위해서 얼마나 많이 노력해 왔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미국은 핵무기 보유를 사실상 용인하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정부 때는요, 그 싱가포르 말하자면 북미 정상회담의 합의문에 보면 북한의 핵무기 폐기가 없습니다. 아예. 이천십구 년 이월 달에 있었던 하노이 회담 결렬, 결렬이 아닙니다. 일부러 그 용인하기 위해서 슬쩍 쇼 한번 한 겁니다. 그 다음에 특히 유월 삼십일 날 판문점에서 깜짝 쇼한 거는 북한의 핵무기 보유를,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상태에서도 북미 관계가 굉장히 좋다고 하는 것을 내외 선전한 겁니다. 그러면 왜 그러면 미국은 그러면 핵무기 보유를, 북한의 핵무기 보유를 용인할까? 용인합니다. 왜 용인할까? 미국의 최대 대외 정책은 중국 포위 전략입니다. 중국 포위 전략. 근데 중국 포위 전략에 북한을 만약에 미국 편으로 끌어들일 수 있다면 이거는 대단히 좋은 거죠. 이거는 엄청나게 좋은 거죠. 또 미국 편으로 끌어들인 상태에서 북한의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다면 이것은 중국의 국가안보를 위협하지 미국의 국가안보를 위협할 일은 별로 없습니다. 이것입니다. 오바마 정부요, 전략적 인내, 전략적으로 어떠느냐? 북한의 핵무기 보유를 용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저는 그래서 그 전략적 인내라는 것이 그냥 막연하게 뭐 좀 인내한다가 아니라 진짜 전략적인 이유로 미국의, 미국 전략이 뭡니까? 중국 견제 아닙니까? 중국 포위 아닙니까? 그 미국의 전략적 이익을 위해서 북한의 핵무기 보유를 용인하는 겁니다. 인내하겠다는 겁니다. 이거 우리 제대로 알아야 안 되겠습니까? 트럼프 정부는 내가 말씀드렸고 바이든 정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이든 정부도 뭐 겉으로는 뭐 북한의 핵무기 폐기를 요구하는 것 같지만은 바이든 정부가 특별히 강조하는 게 뭡니까? 외교적 해법. 물론 외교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러나 북한이 지금요, 외교적으로 대화한다고 해서 해결하고, 저 북한의 핵무기 보유 폐기하겠습니까? 안 합니다. 저는 그런 점에서 미국한테 이 북한의 핵무기 폐기 문제를 맡겨놓으면 안 된다는 거. 또 이것이 안 되는 것이 그냥 안 되는 게 아니라 북한, 미국은 계속 북한의 핵무기 보유를 용인하고 있는데 한국 정부가 또 대한민국이 이걸 용인하면 안 된다 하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 그래서 성김 대사와도 뭐 또 대화를 또 강조하던데 이 대화 강조하는 거는 괜히 시간 끌기에 불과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말하자면 북한 핵 문제와 관련한 문재인 정권의 자세가 잘못된 것은 물론이고, 하는 대한민국 우리 국민 자체가 제대로 판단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미국의 입장과 태도도 우리가 잘 지켜봐야 되지만은 대한민국의 이 주권, 자유민주 체제를 지키기 위해서는 이 북한이 핵 공갈로 위협하고 있고 이 강대국은 강대국의 이익을 추구하는 이런 사이에 끼어 있는데 결국 우리 국민이 한 사람 한 사람 깨어 있어야 되고 그래야 이 자유민주 질서를 지켜야 되겠다는 투철한 국민적 자각만이 이 활로를 열 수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우리가 일대 각성을 해야 할 시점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제가 조금 더 보태서 좀 말씀드리겠는데요. 조금. 그래서요, 미국은 확실히 북한의 핵무기 보유를 용인하고 있습니다. 다만 아이씨비엠, 에스엘비엠, 말하자면 대륙간 탄도미사일, 잠수 한발 탄도미사일, 즉 미국 본토를 공격할 만한 그런 핵무기를, 핵 그 운반 시설을 북한이 갖지 않는다면 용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실 이 북한의 핵무기 보유를요 정말로 반대하는 세력은 누구냐? 중국입니다. 북한이 핵무기를 보유한 것이 기정사실이 되고 이것이 시간이 끌면 북한은 미국 편에 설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중국이 이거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근데 중국도 지금요, 마지못해서 지금 북한하고 관계가 좋은 것처럼 하지만 실제로 지금 저 김정은이가 제일 겁나는 사람이 누구냐? 미국이 아닙니다. 중국입니다. 중국. 그래서 사실은 지금 그 북중 간에 거의 지금 교류가 지금 차단되어 있습니다. 왜? 중국은 뭐 꼭 이거는 제가 좀 너무 과장된 추측일 수 있습니다만 중국은 마음만 먹으면 북한 김정은 정권을 갈아치울 수 있습니다. 그 전에 그래서 김정은이가 어? 자기 형을 제거한 것도, 그 다음에 장성택이를 그 뭐 이상하게 뭐 뇌물 받아 때려가지고 처형한 것도 장성택이가 친중파거든요. 그 친중파니까 장성택이를 내세워서 말하자면 친중 정권을 들어서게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김정은이가 이거를 알고 처형한 겁니다. 즉 그만큼 지금 북중 관계가 뭐 굉장히 괜찮은 것 같지만 북한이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한 북한과 중국의 관계는 좋을 수가 없고, 중국은 여러 가지 저는 시나리오를 갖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즉 핵무기 보유를 고집하는 김정은 정권을 붕괴시키기 위한 시나리오를 갖고 있다고 보고, 또 갖고 있다는 것을 또 갖고 있다고 김정은 정권이 이거를 알고 있습니다. 그런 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뭐냐 하면요, 북한의 핵무기 보유가 이미 기정사실이 됐습니다. 한 이, 삼 년 전만 하더라도 한 열 기 내지 열다섯 기가, 즉 그 핵탄두가 한 열다섯 기 정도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은요, 핵무기가요, 사십 기 정도가 있습니다. 사십 기 정도. 계속 지금 핵무기 만들고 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앞으로 한 삼, 사 년 후에는요, 한 이백 개를 만든답니다. 이백 개를. 중국이 총 한 오백 개밖에 안 됩니다. 미국이 지금 한 핵탄두가 지금 한 오천 개 됩니다. 북한이요, 열 개도 핵무기라는 거는 많아야 꼭 좋은 게 아니에요. 한 개라도 엄청난 타격을 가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핵무기를요, 이미 지금 한 사십 개 정도 만들어 놓고 있고, 어? 앞으로 지금 곧 지금 이백 개까지 만든다는데, 이거를 지금 오히려 지금 은폐시키고 있습니다. 이 대한민국 정부는 북한의 핵무기 보유와 핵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양을 지금 은폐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이 이 정권입니다. 정말 이 정권을 끝장내야 됩니다. 그런데 그 어찌해야 되느냐? 한국도, 우리 대한민국도 핵무기를 개발해야 됩니다. 어? 자주 국방해야 됩니다. 북한의 핵무기를 보는데 왜 우리가 못 가져야 됩니까? 그 다음에 우리 대한민국이요, 핵무기 개발 보유의 의지를 확고하게 표명을 해야 미국과도 우리가 제대로 된, 미국 당신네들 말이야, 북한 핵무기 보유 용인하면 안 된다. 핵무기 보유 용인하면 우리도 핵무기 갖겠다. 중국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국 너희도 은근히 그냥 적당하게 넘기면은 우리 한국도 핵무기 개발한다. 이렇게 해야요, 북한의 핵 폐기를 위한 중국과 미국의 움직임이 상당히 구체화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략적인 이유로도 우리는 핵무기를 개발해야 됩니다. 이와 관련해서 아, 뭐 한미 원자력 협정 때문에 안 된다. 아니, 원자력 협정이 뭐 어디 대한민국 국가안보보다 더 중요합니까? 어? 전혀 그런 것 때문에 못한다 하면 자주국가가 아닙니다. 국가안보가 제일 중요합니다. 저는 항상 말씀드렸는데 자주국방할 수 없는 나라는 그건 나라도 아닙니다. 그게. 물론 자주국방이라고 해서 뭐 동맹을 안 한다는 게 아니라 하여튼 개인도 자기 몸 하나는 지킬 수 있을 힘이 있어야 되듯이 그거하고는 또 비교가 안 되죠. 국가는 자주국방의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핵무기를 개발해야 됩니다. 실제로도 핵무기를 개발해서 보유해야 되지만 그걸 미국과 중국이 북한의 핵무기 폐기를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서게 하기 위한 전략적 이유로도 핵무기 개발의 의지를 확고히 표명하고 또 실제로 개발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아, 다음 화두는 민주당과 여권 쪽에 서서 이 야권 대통령 후보로 지금 일 위 여론조사에 계속 등장하고 있는 윤석열 전 검찰총장에 대한 엑스파일, 아, 뭐 이런저런 신상털기 그런 자료, 그리고, 어, 송영길 대표는 이 윤 전 총장에 대해서 여러 부정적인 자료를 우리가 모으고 있다. 그 때가 되면 이걸 공개하겠다. 아주 공개적으로 공언을 했어요. 근데 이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이런 분위기와 이런 풍토를 이게 조성하는 게 이게 과연 옳으냐. 과거에 이회창 후보에 대해서 그 김대업이라는 사람이 그 아들 병역 문제에 대해서 허위사실을 많이 유포했거든요. 그 사람이 그렇게 해서 그 대법원까지 확정 판결, 유죄 판결 받은 바도 있고, 또 이해찬 전 대표는 주요한 선거에 그가 관여할 때마다 이런 얘기를 늘 합니다. 최고의 전략은 상대방의 약점을 찾아 후벼내 가지고 그것을 확대해 가지고 국민에게 알리는 것이다. 그 말 자체가 아주 사악한 그런 사고에서 나온 이런 말들을 쏟아붓고 있는데, 최근에 윤 총장을 향한 이런 일련의 여권 쪽의 공세 어떻게 보십니까?
예, 우선요. 지금 윤석열 씨를 뭐 어떻게 좀 윤석열 씨한테 좀 타격이 되게 하려고 우선 이 송영길 민주당 대표가 파일을 지금 모으고 있다 그랬습니다. 자, 어떻게 집권당 대표가 그런 그 저급한 말을 하는지, 아니 뭐 파일이 있으면 뭐 공개를, 공개를 하고 또 뭐 공개가 그 아무 그 저 법률적으로 문제가 안, 없는 거라면 뭐 공개하면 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법률적으로 문제가 있으면요, 집권당이요, 그 사람 그 불러다가 뭐, 뭐, 어? 조사라든지 뭘 해야 되지, 뭐 모으고 있다. 아이고, 무슨 파일이라는 게 주로 범죄 사실일 가능성이 많은데, 아, 그런 그 범죄 사실도 모으고 있는 겁니까?
그런 것부터가 정말 폐색이 짙은 이번 선거에서 어떻게 하면 좀 윤석열 씨한테 좀, 좀, 저, 흠을 좀 내볼까, 뭐 저는 이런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요즘 최근에요, 저는 뭐 이 사람을 잘 모릅니다만 장성철 씨라고 하는 뭐 공감과 무슨 뭐 센터장이라는데, 이 사람은 경력이 그 보수 진영의 그 국회의원들 보좌관도 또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대권 주자들 그 보좌관을 오래 한 사람이라서 말하면 상식적으로 보자면 말하면 현재의 야권 보수 진영 사람이라 그러네요. 이 사람이요, 뭐 윤석열 씨에 대한 엑스파일을 입수를 했다, 뭐 내용은 공개할 수 없다, 이런 말을 해가지고 지금 이게 지금 언론이 지금 크게 지금 보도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민 여러분, 참 이것도 참 저급한 정치입니다. 또 이 사람도 제가 볼 때는 본인의, 본의와는 아니겠지만 한심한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무슨 뭐 공감과 무슨 센터장을 하는지 또 뭐 평론을 하는지 의심스러운데, 그 만약에 그 본인은 알든 모르든 입수를 했다면 누가 그 제공했겠습니까? 아, 윤석열 씨요, 엑스파일을 만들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여권 아닙니까? 이 문재인 정권과 민주당 아닙니까? 거기서 만들지 않고 야권에서 윤석열이 파일 만듭니까? 거기서 만드는 거를 교묘하게 무슨 이 연줄을 타고 아마 장성철 씨한테 보낸 모양인데, 그거 알아차려야죠. 금방 아이고 이 여권이 말이야 나를 이용해가지고 윤석열 씨한테 타격, 어? 이 저 험되는 일을 뭐 말하게 할 모양이다. 내가 이런 데 놀아나면 안 된다. 이런 생각을 해야 안 되겠습니까 이게? 그걸 무슨 뭐, 뭐 내용은 공개하지 못하는데 뭐 엑스파일을 입수했다. 이런 소리 해가 되겠습니까? 마침 우리 국민들은 지난번에 이회창 그 후보 그 아들 병역 문제로 김대업, 김대업이라는 사람이 거짓말 해가 한 거가요. 지금 이게 완전히 지금 반면교사가 되고 있습니다. 즉 김대업이 효과가 지금 우리가 야권이 좀 보게 생겼어요. 왜? 아, 이것들이 뭐 문제 제기 나눠놓고 어? 선거 끝나버리면 그만이고, 어? 이 김대업 씨 지금 실형 받아가지고 징역 살고 나왔지 않습니까? 근데 뭐 선거는 이미 끝나버렸는데요. 그래서 아마 이 김대업 효과 때문에 그런 그 엑스파일 아무리 만들어 봐도 우리 국민들이 이미 그런 건 안 믿는 그런 상황이 왔다고 하는 것을 이 문재인 정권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이걸 알았기 때문에 효과는 없는데, 없는데 없지만 자꾸만 이런 걸 해서하면 우리 정치가 굉장히 저급화됩니다. 또 국민의 또 이 정치에 대한 불신이 커집니다. 그래서 제발 좀 이런 일을 하지 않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게 있을 수가 없는 거예요. 왜 있을 수가 없느냐 하면 윤석열 씨요 쫓아내려고 이 정권이 얼마나 노력했습니까? 그때 만약 윤석열 씨한테 큰 흠결이 있었다면 그때 그냥 때려 조졌지. 아니 그때 그 얼마나 그 저 저 윤석열 씨를 샅샅이 뒤졌겠습니까? 그래도 없어가지고 뭐 뭐 뭐 직무정진강 하는 걸로 했기 때문에 적어도 윤석열 씨에 대한 그 뭐 엑스파일을 가는 거는 저는 적어도 있을 수가 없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 오늘 시간이 꽤 흘렀습니다. 장 대표께서 국민의힘당 대통령 후보 경선에 참가하실 것으로 결심하셨습니까?
아, 예, 제가 그럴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언제쯤 그 선언을 하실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저, 전에 그 우리 저 선배님께서 또 저한테 격려의 말씀도 하시고 그래서 제가 그럴 생각을 하는데 칠월 일일쯤요 할 생각입니다.
본인의 입장을 언제 밝히실 거예요? 그럼 다음 주 월요일은 우리 장 대표께서 국민의힘당 대통령 후보 경선에 참가하게 된 동기, 결의, 그리고 내년 정권 교체에 어떤 기여를 할 것인지 그 결심을 다음 주 월요일 날 듣기로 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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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오늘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